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4월 16일자 여러분들과 이 DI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거래대금은 실리지 않았지만 길게 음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디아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음봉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연도 2월 달부터 본격적인 주가가 상승했는데 지금 채 3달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22,000원까지 300%가 넘는 주가 상승을 가파르게 이끌어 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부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주가가 밀리는데 거래대금 자체는 줄어있는 것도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거래대금이 고점에서부터 거래대금 줄면서 주가가 밀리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단순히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저점에서 매수했던 이 물량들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지는 지점, 이 round figure 가격인 2만원대를 넘어선 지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조정을 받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셔야 될 부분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빠졌을 때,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셔야겠지만, 오늘 음봉은 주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빠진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히 저점에서 매수했던 차익 매물에 대한 주가 눌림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을 지금 시점에 어느 정도 오히려 소화를 해주고 주가가 횡보한 이후에 눌림목을 다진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게 건강한 주가 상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다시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3월달 말 이후에 이렇게 주가 눌림 받고 난 이후에 주가가 반등하면서 제대로 된 눌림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주가 눌리면서 18,000원 위에서 지지받아주고 주가가 지지를 확실히 확인한 이후에 어느 정도 눌림 구간을 거친 이후에 반등을 해주는 게 오히려 추가적인 강한 상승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투자주의 경고 종목으로 지정 예고가 나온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한 시점에 거래대금은 오히려 줄면서 주가가 눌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AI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서 반도체 종목들에 대한 중요도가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추가적인 반도체에 대한 호재가 나올 부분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중에 가장 핵심 대장주라고 생각하셔야 될 게 이 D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대장주가 DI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오히려 이렇게 주가 눌리게 되면서 16,000원 부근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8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이 DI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대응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주가 지지받는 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눌림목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지점이 어디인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나올 때까지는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DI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유튜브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유튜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DI에 대한 보고서 제가 모두 작성해 두었습니다. 이 보고서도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텐데 간단하게 정리해드리자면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해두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앞으로 이번 4월 말에 나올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고요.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에서 세력들의 물량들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일어날 때까지는 책임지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확인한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을 토대로 이 DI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읽어두시고 대응 방법을 미리 알아두신 이후에 마음 편히 이 DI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DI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디아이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요. 언제든지 모르시는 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디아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제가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도 표시되어 있는데 오늘도 제가 장 전인 8시 54분에 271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S바이오메딕스와 제주은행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S바이오메딕스와 제주은행 이렇게 두 종목 모두 4월 16일자 기준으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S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7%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제주은행도 보시게 된다면 지금은 11%까지 밀려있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 장중에 19%까지 올라가 주면서 15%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 호가에 대한 변화가 거의 없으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매도 타점 잡으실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까지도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단타 종목만 가지고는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종목으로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지지 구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지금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대량 매집이 진행된 부분, 이 부분을 확인했고요. HBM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게 개발이 완료되게 된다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에 발맞춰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을 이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인데, 이뿐만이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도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말해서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이 부각을 받기 시작한다면 강한 대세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모두 준비해 두었고요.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지금 시점부터 못해도 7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현재 저점에서 강한 지지라인 형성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 찍어가는 경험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이 스윙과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챙겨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제가 이 스윙과 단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면서 이 타점을 잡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